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를 직접 공부해본 교육 담당자 명수입니다. 오늘은 편입과 수능 중 자신에게 잘 맞는 방법이 무엇인지 장단점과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편입의 장점부터 설명을 드려보려 하는데요. 첫 번째, 공부 과목 수가 적고 전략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수능은 6과목을 공부해야 하지만 그에 비해 편입은 대부분 영어와 수학만 공부하면 되기 때문에 과목 수가 훨씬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기회가 여러 번 있습니다. 예시로 A 대학에서 주관하는 시험을 잘 못 보더라도 B 대학 시험을 잘 보셨다면 B대학에 붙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1년을 준비해서 봐야 하는 수능보다는 다양한 학교로 지원해서 전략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생각보다 편입 합격률은 높은 편입니다. 편입의 난이도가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략을 잘 세워서 준비한다면 생각보다 합격률이 높습니다. 학점은행제로 공부하면서 편입학원에 다니는 학생분들을 보면 합격률이 생각보다 좀 괜찮고 특히 이공계열은 합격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수능에 비하면 문제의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좀 쉬운 편이라 아예 손도 대지 못할 만한 문제는 크게 나오지 않아서 준비만 잘해주셨을 때 노력 대비 훨씬 더 좋은 학교로 편입하는 학생분들이 많았습니다. 재수를 준비해야 되는 학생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저에게 재수에 대해서 물어보는 학생분들이 있으면 최근까지 수능 공부를 했었고 수능 성적이 3등급까지 괜찮게 나왔던 학생분들은 대체적으로 수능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5에서 6등급 학생분들은 많은 과목을 공부해야 되는 부담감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수능을 마무리한 뒤 아무 대학교에 입학하는 경우도 많은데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대학을 안 나오신 분들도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학위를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학위로 일반 편입이나 학사 편입 지원도 가능합니다. 물론 편입과 재수 모두 장단점이 있습니다. 나이가 있는 학생분들의 경우는 편입학으로 준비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리고 최근까지 수능을 봤었는데 성적이 괜찮게 나왔던 학생분들은 수능을 한 번 더 준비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은 편입이 자신이 생각했던 학교보다 더 좋은 학교로 갈 수 있는 유리한 방법이 될 수 있으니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잘 준비해서 원하는 목표 학교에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가 예전에 찍어두었던 편입에 대한 영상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편입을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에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